이번 템 트리가요, 여러분들. 그 얼심, 얼건, 얼망, 탈진, 그리고 빙결강화 해가지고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티모 티모 티모.
빙결강화가 여기 있죠. 이거 들라는 거죠? 그리고 나머지는 아무거나 한번 들어볼게요. 다 파랑파랑하게 들면은 뭔가 좀 간지나는 엘사 메탈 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탈진을 들어야 됩니다. Let it go!
Snow glows white on the mountain edge, not a footprint to be seen. A kingdom of isolation, and it looks like I'm the queen.
저런 거 찾아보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 왜 어떻게 된 거지? 아, 저분님 1,000원 감사합니다.
아쉬운 대로 야스 오상되니까 킬수가 많으면 2만원, 데스가 많으면 3만원 가자.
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분명히 여기다 던질 거예요. 이제 맞을 것 같아, 친구야? 야, 뭐야 왜 제가 더 세지? 안녕히 계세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일단 중풍이 1,000원 감사합니다. 뭐지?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간다, 간다, 갈까? 됐다, 됐다. 이거 잡자, 이거 잡자, 이거 잡자. 됐다, 됐다. 나 킬 먹었다. 나 킬 먹은 순간 너네 다 끝나는 거예요. Game over. 탈진, 탈진. 야, 탈진이 여기서 빛을 발하네. 이리 와. 아, 좋아. 쓰레쉬 너 이 자식. 이리 와. 이속 느려져, 이속 느려져.
허샘님 상대팀이랑 렙차나면 골드가 더 들어오도록 설계되어 있다고 하네요. 팀이 멘탈만 잡으면 할 수 있대요.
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엘사 메타 갑시다. 이제 얼심이랑 얼건 가면 되는데 얼건을 한번 가볼게요. 이게 중첩이 돼요, 근데? 안 될 텐데. 일단 기분 탓으로 하는 거죠 뭐. 원래 템의 효율성에 관심이 없어요. 템을 보시면 아시잖아요. 일단 감사합니다, 저금님.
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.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나는 할 수 있어.
감사합니다. 어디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. 오케이, 이리 와. 너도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엘사 나왔어요 지금. 이리 와, 이리 와. 이게 엘사다 친구야. 어? 내 손길이 너를 얼리게 만들리.
뭔가 되고 있어.
남의 템 목소리를 듣다가
너네 다 대졌습니다. 죽어, 죽어. 어, 뭐야, 다른 애가 죽어버렸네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고 아이고, 여기에 타워가 아직도 있네요. 이리 와. 너 걸렸다 이놈아. 이리 와. 너 느려졌어 이미. 한번 뭐야, 나도 느려졌네. 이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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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끄나? 끄나? 개멋있어.
고양이가 남자 목소리만 들으면 질투해서 깨무네요. 그래서 그만 봐야 할 것 같아요. 언제나 저에게 웃음을 주셔서 고마워요.
고양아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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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엘사, 엘사 쐈습니다. 손에서 뭔가 나갔어요 지금. 표로록 하고 나갔어요. 좋아, 좋아. 이리 와, 이리 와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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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이대로 이기나? 이게 역전하나? 자, 가자 가자 친구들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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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 가자. 제발 나 이것만 맞추게 해줘. 좋아, 좋아, 좋아. 너라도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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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엘사 갑니다. 엘사 갑니다. 슉. 끌어줘, 끌어줘 친구들, 끌어줘, 끌어줘. 좋았어. 엘사 간다, 엘사 간다. 와, 내 딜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딜이 나왔어.